집에 대문 앞에 있는 IP 카메라 한 대 있는데 그거는 핸드폰으로만 지금 시간 확인을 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밭에 깔려있던 유선 CCTV들이 다 좀 오래돼 가지고 상태들이 좀 메롱메롱해서 이번에 큰맘 먹고 제가 알리에서 이렇게 네트워크로 연결된 건 DVR이라고 안 그러고 NVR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 4개와 매뉴얼상 보니까 8채널까지 연결 가능한 4개를 더 카메라 붙일 수 있는 8개까지 붙일 수 있는 제품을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 여기 DVR, NVR이라고 하더라고요. NVR. 그 다음에 필요한 전선들과 뭐 아답터들, 그 다음에 마우스까지 들어있네요. 마우스, 그 다음에 랜선 케이블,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저기 HDMI 케이블도 들어있는데요. 있을 건 다 들어있습니다. 카메라는 FHD 카메라고 유선으로 된 것보다는 좋은 거고, 지금 바깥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안테나가 있는 4개 하고, 그 다음에 설명서, 이건 뭐냐, HDMI 케이블, 이것도 나중에 설치할 때 필요한 거고, 나사들, 오디오 아웃 있고, 그 다음에 VGA out 있고, HDMI out 있고, USB 단자 있고, 여기는 USB 단자에는 마우스 꽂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DC 아답터 있고, 이 모델은 하드가 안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하드를 안 샀어요. 하드는 먼저 쓰던 DVR에 있던 거 갖다 꽂아서 사용할 겁니다. 일단 하드를 좀 장착을 해야 돼요.
시골은 또 CCTV가 있으면 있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살아보니까 없으면 또 불편하고, 또 자가로 설치하면 이렇게 편하긴 한데 못 하시는 어르신분, 나이 드신 분들은 못 하시더라고요. 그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거 와서 해주면?
그치.
자기가 알바 떼요.
아, 싫어.
몇 군데 해줬잖아 벌써.
싫어, 싫어, 싫어. 잘 배치를 해야 라인도 안 끊기고.
카메라 4대 든든하다.
이전에 실험실 연결돼 있던 유선 선들은 다 정리를 하고 다 잘라버려.
아, 이걸 많어?
다 잘라버려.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내가 설정한 게 없거든요, 지금.
응.
이 NVR만 설정을 해줬고 나머지는 설정한 게 없거든요. 세팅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응.
그냥 전원만 연결했는데 4개를 알아서 잘 잡았어요, 자기가. 내 생각에는 저 바깥에 있는 것도 하나도 같은 회사 제품이기 때문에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4개가 이렇게 그냥 자동적으로 잡혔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전원을 연결하고 하나씩 설치하면 돼. 이 상태로 여기 놔두고 그럼 하나씩 켜질 거예요. 연결할 때마다. 아답터들을 하나씩 연결하려니까 전선을 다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기존에 있던 그 선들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거 선들을 좀 개조하면 그냥 아답터를 안 설치하고도 깔끔하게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을 개조하고 있어요. 이렇게 할 것 같았으면 아까 밑에서 아예 끊는 게 아니었어. 들어와?
들어왔어.
방향은 맞아?
조금 안 맞아.
어?
조금 안 맞아.
어떻게 내려 올려?
해봐요. 됐어.
됐어?
어. 위로 조금만 올려봐. 어, 됐어. 더 다시 해봐, 조정.
내릴게 조금.
대문게 제일 어렵지, 여기게.
아니야, 더 제일 쉬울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전선 전파가 어디까지 갈지가 제일 문제야.
우리 복숭아 밭은 아직 겨울왕국이야. 이제 사과밭은 녹기 시작하는데.
잠깐만. 아, 리피터를 해주네.
이 배터리 뭐야?
리피터가 뭐냐면 멀리 있는 거를 자기네끼리 서로 연결해서 끌어오주는 거야. 멀리 있는 걸 자동적으로. 아, 2번 카메라가 1번 카메라하고 3번 카메라를 끌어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2번 카메라가 이게 2번 카메라 얘가 얘하고 3번 카메라 얘를 끌어가지고 있어.
왜 끌어와? 잘 나오는데?
아니, 멀리 있어서 신호가 딸릴까봐.
뭐 있어.
그러니까 이게 멀리 있는 걸 중계를 자기네 그 IP 카메라끼리 중계를 해주는 거지. 여러분, 이렇게 스마트폰하고도 연동이 돼요. 그 다음에 하고 또 이렇게 확대도 되고 연동도 되고요. 이게 또 공유도 돼요. 그래서 내 핸드폰에만 깔아놓는 게 아니고 또 우리 첼리맘님 핸드폰에 깔아서 거기도 공유시켜주면은 거기 똑같이 이렇게 원하는 식구들대로 원하는 대로 다 스마트폰에다 다 깔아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365일 전국 아니지 전 세계 어디서든지 연결이 가능하게 연결할 수 있답니다. 여기하고 여기는 지금 조명을 비춰주고 있는 곳이라 풀 컬러로 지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여기하고 여기는 조명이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야간 라이트가 들어와서 야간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야간 촬영이 되고 있고요. 밤중에 봐도 해상도도 괜찮고 지금 여기는 아주 암흑같이 흐린 곳인데도 지금 이 정도의 밝기로 야간 촬영이 되고 있는 중이에요.
설치하는데 뜯고 뭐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외부 설치까지 다 해서 3시간이라고 3자 버리는데 한 내가 보기에는 2시간쯤 뭐 찾는 시간이 내가 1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공구 찾는 시간이 한 2시간 정도에 걸쳐서 설치했고 지금은 자동으로 온라인 펌웨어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자동으로 저희가 이런 펌웨어 업그레이드 돼도 되고, 그리고 처음에 설치할 때 이 매뉴얼이 다 영문으로 이렇게 다 돼 있어서 영어가 짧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려운 거 아니야? 또 많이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생각보다 설치가 쉬웠어요. 제일 처음에 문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부팅하면서 하드 디스크 넣고 부팅하면서 네트워크만 딱 잡아주면 그 다음에 설치는 뭐 일사천리로 쫙 나가요. 그리고 카메라당 따로따로 하나하나 잡아줄 필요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다 세팅이 돼 있어 가지고 그냥 전원만 넣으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전원들만 네 군데다가 딱 설치해 주면 그 다음부터는 뭐 그냥 꽂는 대로 하나씩 다 불이 들어오니까.
우리 전에 설치한 거는 다 하나하나 세팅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아니면 선을 다 두 선으로 영상이 다 가야 되는데 지금 선이 하나도 나간 게 없잖아요. 가격은 내가 이거를 17만 원 정도의 카메라 4대를 연결할 수 있는, 아니 이게 매뉴얼상으로 8대까지거든요. 8, 8개에 8대 연결할 수 있는 NVR에 거기다 카메라는 4대 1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생각보다 설치도 쉽고 좋네요. 화질도 마음 들고. 대신 여기 살 때 저는 1테라짜리 하드가 없는 제품을 구입해서 먼저 DVR에 쓰던 하드를 여기다 이식시켰어요. 그래가지고 돈이 좀 절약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만일에 설치하신 분은 돈이 조금 더 들겠네요.
그렇죠. 하드 1테라짜리 같이 구입하게 되면 가격은 조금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뿌듯하게 시골집에
저희 매일 숙제였어. 저거 볼 때마다 아, 저 화면이 4개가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막 그 임시 방편으로 다른 걸 하고 그랬었는데 너무 편한 것 같아요. 한눈에 보이니까 시골집은 필수인 것 같아요. 대문도 없으니까.
오늘 따뜻한 날이라 저기 사다리 많이 타야 돼가지고 오늘 날 잡고 CCTV를 설치했습니다.
예, 오늘도 그러면 여러분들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